이 텀블러 진짜 실용적이에요. 운동용, 휴대용, 감성용 비교 총정리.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글라스락 스포티 핸들 텀블러를 발견했어. 이 텀블러, 깔끔한 디자인과 세련된 라벤더 색상으로 시선을 사로잡아. 손잡이가 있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고 내구성도 뛰어나서 아이가 학교에 가지고 다니기 딱이야. 500ml 용량의 보온 12시간, 보냉 24시간 기능까지 갖췄으니 여름철 시원한 음료를 언제든지 즐길 수 있겠네. 뚜껑은 트위스트 오픈 방식이라 세척도 쉽고 밀폐력도 좋아서 가방에 넣어도 걱정 없고, 아쉬운 점은 살짝 무겁다는 것인데 디자인과 실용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이야. 이 텀블러 덕분에 물 섭취량도 늘어났고 아이도 만족해하니 정말 추천할 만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AISOUL에서 핑크레드 텀블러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710ml 대용량이라 하루 종일 물을 충분히 마실 수 있어 너무 편리해. 보온과 보냉 기능이 뛰어나서 여름엔 시원한 음료, 겨울엔 따뜻한 차를 오랫동안 유지해주니 정말 만족스러워. 디자인도 세련됐고 빨대와 휴대용 스트랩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텀블러 입구가 넓어서 세척도 쉽고 환경을 생각할 땐 일회용 컵 대신 필수 아이템이야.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 최고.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용곡 여신 텀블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진짜 예쁘고 바이올렛 색상의 꽃 장식까지. 이거 정말 여신 같아. 보온, 보냉도 잘 되고 450ml의 넉넉한 용량이라 운동할 때나 외출할 때 완전 유용해. 손잡이가 있어서 들고 다니기 편하고 세척도 쉬워서 정말 마음에 듦. 이걸로 커피랑 얼음물 둘 다 즐겨봤는데 다 만족했어. 가격도 착하고 디자인도 예뻐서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어. 너무 좋아서 별 5개.